뭐 다행인지 불행인지 여태까지 한 번도 고장이 안 났어요. 불도 안 탔고요. 활활. 얘도 트렁크를 이렇게 열면 이것도 자동이지. 아, 더러워. 이렇게 닫고. 그리고 이게 요건가? 요렇게 요것도 되지. 그리고 또 이렇게 또 닫힐걸? 안 닫히나? 아이씨. 그렇지. 이게 닫히지 이렇게. 아우, 더러. 이렇게 길게 누르면 꺼지죠. 문이 닫히죠. 그리고 문을 열 때는 약간 이렇게 하면 열리고, 이렇게 해서. 아우, 차가 더러워. 이렇게. 네, 더러워요 차가. 네, 네, 굉장히 지저분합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제 특별한 기능은 사실 특별히 없어요. 특별한 기능은 요거 하나. 예를 들면 요거가 이제 위에가 스포츠 모드, 요 아래가 이제 그 컨버터블인데 세 가지 단계가 있는데, 이렇게 해서 스포츠 모드를 누르면 네, 이렇게 좀 이렇게 바뀐다는 거. 네. 그리고 이제 주행 느낌도 좀 틀리고, 또 이렇게 한 번 더 아래로 누르면 네, 컨버터 모드, 이게 평상시 모드고, 그 다음에 이제 에코 모드 해가지고 네, 최적 연비를 주행한다. 네. 컨버터 모드거든요. 여기서 이제 스포츠 모드로 한번 해볼게요. 자, 원래는 차 멈추고 해야 되는데, 자, 스포츠 모드. 자, 그러면 다이나믹 주행이 가능한데, 자, 여기서 이렇게 살짝만 밟아도 차가 나가는 그런 느낌이 틀립니다. 약간 이렇게, 그죠? 약간 이렇게 틀리죠. 이게 나가는 게 좀 틀려요. 그러니까 저도 제로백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잘은 모르지만 어찌됐건 밟았을 때, 차를 좋아하지 차를 잘하는 남자는 아니기 때문에, 근데 아무튼 밟았을 때 느낌이 좀 밑에서 쫙 끌고 가는 그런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 멈춘 상태에서 이제 다시 컨버터 모드에다 한 다음에, 그러면 약간 차가 떨림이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에코 모드로 이번에는 네. 밟아도 잘 안 나가고 조금 맥힌 느낌이 있습니다. 네. 아, 밟아도 잘 안 나갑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요거는 쭉 올라가는데 잘 안 나가. 네. 엑셀을 밟아도 네, 안 나가 잘. 여기 뭐 세게 밟았거든요. 아까랑 똑같이 밟고 있는 겁니다. 네, 안 나가요 차가 잘. 네. 아까랑 똑같이 밟아도. 네. 확실히 조금 그냥 뒤로 더 이렇게 좀 이렇게 lay back 하는 느낌이 있어요. Lay back이래. <laughs> 아무튼 네, 그래요. 네, 이 느낌이 좀 그런 느낌이에요. 정속 주행 모드가 이제 내가 원하는 속도로 일정해서 쭉 가는 건데, 이거 어떻게 하더라?
요 밑에 버튼을 요걸 한번 눌러주시고 요 밑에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속 주행 장치가 실행이 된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내가 속도를 40, 자 50, 자 50만 놓고 쭉 가는 거예요. 네, 요걸로 조정을 하는 거죠. 요걸로. 여기서 발은 뗐어요. 발은 아예 안, 다 있지도 않고, 자 여기다 60으로 바꾸면 쭉 올라가죠. 그렇죠? 네, 이렇게. 또 요 기능이 이제 고속도로 운전할 때 확실히 편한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딱 60 내리면 지가 알아서 또 내리고, 그리고 이걸 풀으려면 해제를 시키려면 어떻게 하냐, 브레이크 한번 밟으면 네, 끝납니다. 사라져요. 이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차량 정보 들어가면 서비스 체크 컨트롤 누르면 네, 뭐 이상 없다, 뭐가 뜨면 뭐 뜨죠 이렇게. 네, 여기 딱 빼고 서비스 필요하면은 뭐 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언제 주기가 바뀌는지 이렇게. 근데 뭐 사실 특별히 정확한 것 같지는 않아요. 네, 그래요. 없죠 이제? 요게 저는 신기하더라고요. 처음 샀을 때 그랬는데 요거 요즘 차는 뭐 다 있죠. 저 처음 샀을 때는 별로, 예, 없었죠. 이 차는 520D M 에어로 다이나믹이라는 차량이고요. 예전에 신형이 나오기 전에 이 차가 엄청나게 할인이 많이 들어갔어요. 그때 구매해서 5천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처음에는 벤츠 E클래스랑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근데 벤츠는 옵션이 너무 좀 없는 느낌? 중후한 맛을 좀 좋아하긴 하는데 그건 너무 중후한 느낌이었어요, 저한테는. 근데 신형 벤츠 E클래스 나온 건 엄청 좋더라고요. 사실 그거 나온 거 보고 조금 차 산 거 후회. 근데 또 못 샀을 거예요. 그 신형 벤츠 E클래스 너무 비싸가지고. 제가 생각하는 이 차의 장점은 연비입니다. 그 전차가 SM7이었는데요. 기름 너무 많이 먹어. 연비는 장거리 주행할 때 리터당 23km 정도? 시내 주행 시에는 한 13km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타면서 불편한 점은 소리. 시끄러워요. 근데 처음에는 디젤도 되게 조용하다, 뭐 남들 시끄럽다 시끄럽다 하는데 그렇게 시끄럽지 않네 라고 생각했거든요. 한 3만 킬로 타니까 어느 순간 시끄럽더라고요. 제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첨가제? 뭐 그런 걸 안 넣으면 또 금방 또 빨리 시끄럽게 된다고 그런 거 꼭 넣으라고 하긴 하던데요. 꾸준히 넣어주라고 하더라고요. 저 여태까지 한 번도 안 넣었거든요. 저는 차를 좀 많이 안 탑니다. 예. 거의 출퇴근용으로만 타거든요. 지금 산지 한 2년 정도 됐는데 35,000km 정도 탔습니다. 뭐 BMW 차량은 그 warranty? 차가 문제가 생겼을 때 AS 기간을 좀 늘려주는 뭐 그런 거 있거든요. 그게 이제 1년에 한 번씩 행사를 또 해요. 30%인가? 세일을 또 합니다. 저는 그때 warranty를 연장했습니다. 아마 거의 그때 행사에서 한 200만 원 정도 주고 연장을 한 것 같아요. 5년에 10만 킬로까지 보장. 근데 뭐 소모품까지 다 보장은 안 해줘요. 뭐 다행인지 불행인지 여태까지 한 번도 고장이 안 났어요. 불도 안 탔고요. 활활. 저도 이 차가 첫 제 인생의 외제차거든요. 뭐 나름 만족스럽게 잘 타고 있습니다. 활활. 사실 진짜 외제차 그냥 남자로서 조금 그런 있잖아요. 뭐 굳이 얘기 안 해도 그죠? 있잖아요. 그런 거. 이제 외제차 죽기 전에 한번 꼭 타고 싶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산 게 조금 더 크고요. 외제차로 바꾸고 뭐 좋은 점 하나 뭐 뽑아라 그런다고 하면 사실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굳이 하나 뽑으라고 하면 뒤에서 빵빵거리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게 좀 많이 줄었습니다. 희한하죠? 자본주의 사회의 폐해인가? 자, 여기까지 홈버기의 520d M 에어로다이나믹 차량 리뷰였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활활.